2025 5월에 8번. 자, 해볼게. 자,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있어. 그러면 제일 처음 눈에 보여야 되는 건 공통성을 봐야 돼. 수학의 공통성. 똑같이 생겨 있는 걸 봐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봐봐. 얘는 당연히 뭘 해주고 싶어야 되냐면 치환해주고 싶어야 되는데 이걸 치환해주는 방법이 있어요. 니네 시간이 부족하지. 시간이 부족하니까 실제 시험에서는 나는 원래 이렇게 쓰거든. 이렇게 써. 근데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시간이 아깝더라고 난. 그래서 이런 거는 거의 대체적으로 어차피 시험지에 샤프로 쓰잖아. 그래서 난 샤프에 이렇게 써. 이렇게 이렇게 써. 알겠지? 왜냐하면 그냥 최대한 빨리빨리 풀어버리려고. 이게 내 특징이야 이거. 그러니까 t라고 썼으면 얘를 t 플러스 t분의 64, 20 이렇게 쓰지 않아. 어차피 얘를 다시 통분해야 된다는 게 눈에 보이거든. 인수분해야 된다. 그래서 t의 제곱 이 정도는 머릿속으로 계산을 할 수 있어. t 곱하면 20t 플러스 64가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쓸 수 있어. 이 정도는 쓸 수 있어. 금방 쓸 수 있어 이건. 그치? 자, 그러면 그 다음 숫자가 쓸데없는 안 할 거야. 실제 문제 풀듯이 똑같이 할 거야. 얘는 4, 4, 2는 4, 4, 6에 24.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됐지. 그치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얘는 4보다 커나 같고 16보다 작거나 같은데 여기에다가 t라고 쓰지 않아. 이렇게 쓸 거고. 알았지? 자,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2의 제곱이니까 2, 2의 4승이니까 4 이렇게 쓸 거야. 알겠지? 그 다음에 2, 3, 4 해서 답은 6 이렇게 쓸 거야. 알겠지? 무슨 얘기인지? 플러스 마이너스니까. 그러니까 풀이 과정은 요 정도 쓰면 돼. 그러니까 쓸데없는 걸 최대한 줄이고 제일 올바르게 또박또박 천천히 써도 미친 듯이 빠르게 푸는 것보다 이게 훨씬 빨라. 천천히 써도 제일 올바르게 문제 푸는 걸 원한다고. 알겠어?